미국은 이재명 각서를 바라는가? 한미 2+2 통상협의가 끝나고 같은 날 미국 백악관에서는 미국 노르웨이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물론 주요 의제는 지금 전 세계의 쟁점인 미국의 상호 관세 문제였습니다. 이 자리에 배석한 스콧 베선트 미국 재무부 장관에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다른 나라와의 관세 협상 상황을 설명하라 라고 지시하였습니다. 베선트는 한미 2+2 통상협의에 참석한 미국 측 대표 가운데 한 명입니다. 그는 오늘 우리는 한국과 매우 성공적인 양자회의를 했다라면서 우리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 그리고 우리는 다음 주에 기술적 조건들에 관해 논의할 것이며 이르면 다음 주 중에 합의문을 내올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또 한국인들은 다른 나라들보다 빨리 협상하러 왔다. 그들은 자기 처지에서 최선의 제안을 가져왔고 우리는 그들이 이를 이행하는지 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베선트의 말을 들어보면 한국 측 대표인 최상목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안덕근 산업통상부 자원부 장관이 엄청난 조공을 미국에 전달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사실상 일정한 합의를 했기 때문에 세부 사항만 조율하면 6.3 대선 전에 패키지 합의문이 나올 수도 있어 보입니다. 어떻게 이런 중대한 사안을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 처리할 수 있는 걸까요? 절박한 미국 처지. 지금 미국 처지에서는 두 가지가 절실합니다. 첫째는 본보기가 필요합니다. 미국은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 전쟁을 선포했고 한 나라씩 개별 협상을 통해 각개격파를 하려고 합니다. 이때 초반에 협상하는 나라와 최대한 유리한 합의를 해야 다른 나라들도 손쉽게 손목을 비틀 수 있습니다. 개별 협상 첫 상대국은 일본이었습니다. 미국에 협상하러 간 아카자와 료세이 일본 경제재생상은 트럼프의 상징인 마가 모자를 썼습니다. 트럼프가 직접 서명을 해서 선물로 건네자 그 자리에서 바로 모자를 쓴 것입니다. 트럼프와 면담을 마치고는 누가 봐도 제가 한참 아래인 입장인데도 직접 나와서 얘기해 주신 데 대해 진심으로 감사하다라며 극도의 저자세를 보였습니다. 예정에 없는 대통령 방문에 외교 결례라며 항의해도 모자라는데 오히려 바닥에 납작 엎드려 신발을 핥은 꼴입니다. 이 모습을 보고 일본 내에서는 격앙된 반응이 나왔습니다. 야당은 물론 국민 속에서도 국격에 맞지 않다, 부끄럽다 라며 혹평이 쏟아졌습니다. 여론이 악화하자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는 미일 양 정부의 관세 교섭에서 식량 안보는 양보할 수 없다라고 하였고 미국의 방위비 분담금 인상 요구에 안보와 무역을 묶어서 논의하는 것이 사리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한다라고 하는 등 굴욕 외교 논란을 잠재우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서두른다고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은 아니다. 그에 맞는 시간을 드리고 싶다라고 하여 협상을 서두르지 않겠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사실 일본 정부와 여당 처지에서는 참의원 선거가 예정되어 있어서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은 협상장에서는 바짝 엎드리더니 돌아가서는 다른 태도를 보이는 일본이 마음에 들지 않을 것입니다. 다른 나라도 저런 모습이면 곤란합니다. 그래서 한국을 제대로 된 본보기로 만들고 싶을 것입니다. 협상장에서 철저히 뭉개고 협상 후에도 딴소리 못하게 만들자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트럼프가 당장의 성과를 내야 한다는 점입니다. 미국 국채금리 폭등 등의 이유로 상호관세를 90일 유예한 것도 그렇고 중국이 예상과 달리 전면전으로 대응하는 것도 그렇고 트럼프는 지금 세계 면전에서 굴욕을 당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지지율은 2차 세계대전 후 미국 대통령 중 두 번째로 낮은 수준이며 트럼프 반대 시위가 미국 전역에서 들끓고 있습니다. 정부 분위기도 흉흉합니다. 얼마 전에는 일론 머스크 정부 효율부 수장과 마코 루비오 국무부 장관이 말다툼하더니 이번에는 머스크와 베선트가 욕을 하며 말싸움했습니다. 모두 트럼프 앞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뭔가 일이 잘 안 풀린다는 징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서둘러 뭐라도 성과를 내야 합니다. 그래서 한국을 더욱 쥐어짤 것입니다. 뭔가를 숨기는 방미 협상단. 베선트의 발언과 달리 방미 협상단의 발표를 보면 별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앞으로 협의할 의제와 일정 정도 조율하고 왔을 뿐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베선트가 거짓말을 한 걸까요? 협상단은 따로 반박하지 않았습니다.
베선트 말에
일단 협상단의 발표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발언과 안 맞습니다. 한덕수는 협상 전에 여러 기회를 통해 미국에 맞서 싸우지 않겠다. 한국은 미국의 도움으로 발전했다. 알래스카 LNG 사업을 협의하겠다. 미국의 비행기를 구매할 생각이 있다는 식으로 사실상의 협상 지침을 공개했습니다. 이처럼 구체적인 조공을 들고 갔는데 구체적으로 합의한 게 없다는 건 믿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무려 50여 명의 대규모 방미단을 꾸려서 갔는데 고작 협상 의제와 일정만 조율하고 왔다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 국민에게 공개할 수 없는 모종의 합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도 정부는 한덕수 책임론을 피하고자 협상 결과를 숨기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에 퍼주기를 했다는 게 드러나면 40일도 안 남은 대선에 악영향을 줄 것입니다. 만약 한덕수가 대선에 출마한다면 직접 타격을 입는 건 물론이고 한덕수와 국힘당은 한 몸이나 다름없으니 국힘당 후보에게도 타격이 됩니다. 미국도 한동훈 등 국힘당 후보가 대선에서 승리하기를 바라기 때문에 구체적인 협상 결과를 공개하지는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정부가 협상 결과를 숨기는 이유는 이게 전부가 아닐 것입니다. 진짜 이유는 정권 교체에 대비한 것일 수 있습니다.
지금 상황을 보면 대법원의 파기자판이나 테러 같은 극단적 방법이 아니고서는 이재명 후보의 대선 승리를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미국은 한덕수 내각과 합의를 해도 정권 교체가 되면 이재명 정부가 이걸 파기할 수 있다고 볼 것입니다. 그렇다고 대선 후에 협상하는 것도 이재명 정부가 까다롭게 나올 수 있으니 마찬가지로 문제입니다. 가장 좋은 건 한덕수와 협상을 끝내고 이재명 정부가 이를 수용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역사에서 이와 유사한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1997년 IMF 외환위기 사태입니다. 당시 김영삼 정부는 국제통화기금 IMF와 구제금융 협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다 아는 얘기지만 IMF 뒤에는 미국이 있었습니다. 문제는 1997년에 한국의 대선이 있었다는 점입니다. 김영삼 정부와 IMF가 협정을 맺어도 차기 정부가 이를 거부하면 일이 복잡해집니다. 실제로 당시 유력 후보였던 김대중 후보는 협상 결과에 문제가 있다며 추가 협상을 주장했습니다. 그러자 IMF는 1997년 12월 3일 김대중, 이회창, 이인제 등 유력 대선 후보들에게 자금 지원 협정 준수 이행각서에 서명하도록 요구했습니다. 이에 이회창, 이인제 후보는 각서에 서명했고 김대중 후보는 서명 대신 김영삼 대통령에게 별도의 서한을 보내 협정을 원칙적으로 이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정부와 후보, 언론과 국민 모두는 굴욕적이라며 분개했습니다. 지금 상황이 이와 비슷합니다. 어쩌면 미국은 이재명 후보를 비롯한 각 당 후보에게 서명을 요구하려고 할지도 모릅니다. 한덕수 내각과 이러저러하게 합의했으니 누가 대통령이 되든 합의를 그대로 이행하겠다고 약속하라는 것이겠지요. 그럼 이재명이 서명을 할까요? 그냥 요구해서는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대법원 파기자판으로 이재명을 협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국은 이런 식으로 공포심을 이용해 다른 나라 정치인을 좌지우지해온 나라입니다. 미국의 no라고 말하는 대통령이 되겠다며 당선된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을 향해서도 미국은 국가 신용등급을 낮출 수 있다고 협박해 끝내 굴복시켰습니다. 미국은 대법원 파기자판으로 이재명을 낙마시키는 걸 기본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건 너무 부담되는 방법입니다. 파기자판을 밀어붙였다가 민심이 폭발하는 걸 감당하기 어렵겠다고 판단이 되면 재판을 지연시키면서 이재명을 길들이는 수단으로 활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트럼프의 장남 트럼프 주니어가 방한한다고 하는데 이와 관련 있을 수 있습니다. 트럼프 주니어는 트럼프 정부의 막후 실세로 꼽힙니다. 트럼프를 대리해 이재명의 서명을 받아내는 것과 관련한 작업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베선트에 따르면 다음 주면 합의문이 나올 수도 있다고 했으니까요. 결국 판단의 기준은 광장의 여론입니다. 국민이 틈을 주지 않고 쉴 새 없이 몰아치면 미국과 내란 세력이 다른 꼼수를 쓸 수 있는 여지가 점점 사라집니다. 한시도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되겠습니다.